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그날도 아침 일찍부터 시어머니의 전화벨이 울렸어요. 주말 아침인데 늦잠 좀 자려고 했었는데 말이죠. 네, 어머니. 전화 빨리 받지 않고 뭐 했냐? 이 시간까지 자고 있었던 게야? 네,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 있어야만 전화하니? 잠도 덜 깼는데 시어머니 그 특유의 말투에 전화를 바로 끊어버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더니 그러시네요. 너 지금 내 말은 듣고 있니? 네. 네 친정아버지 말이다. 오늘도 병원에 갈 거냐? 네, 그래야죠. 네 친정아버지 병원에 잠깐만 들렸다가 충식이랑 얼른 와라. 무슨 일로 그러세요? 오늘이 복날이 아니냐. 오는 길에 점심때 오리탕이나 해먹게 장에 들렀다 와라. 어머니 죄송해요. 오늘은 제가 친정아버지 병실을 지키는 날이라서요. 충식씨만 보낼게요. 뭐야? 너는 맨날 주말만 되면 네 친정아버지 병간호 핑계만 대는 거냐? 그렇게 노 계신 지가 하루 이틀이 아니잖니. 오늘 네가 간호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난다고 하더냐? 잔말 말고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와라. 그래 알고 끊어마. 시어머니는 하실 말씀만 딱 하고 끊으셨어요. 나이가 지긋하신 옛날 분이라서인지 그렇게 남편이 말 좀 며느리에게 이쁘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다고 했어도 소용이 없었어요. 시어머니도 시어머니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미덕으로 알던 시대에 살았던 터라서 뼛속까지 뿌리박힌 그런 생각은 어쩔 수 없나 보더라고요. 사실 며칠 전부터 친정아버지가 위암 증세가 많이 더 나빠져서 거의 매일이다시피 퇴근 후에 친정아버지 병실에 들르곤 했었고, 병간호에 지칠 친정엄마와 막내 동생을 위해서 어제 저녁에도 늦게까지 병원에 있다 와서 피곤했어요. 친정아버지는 벌써 삼 년째 위암 투병 중이셨어요. 아직 젊으신 나이에 위암 진단이라니 믿기 힘들었어요. 저와 미혼인 남동생뿐이었는데 거의 매일 남동생이 맡아서 엄마와 함께 친정아버지 병간호를 도맡아 하고 있어서 주말에는 제가 남편과 함께 병실을 지키곤 했어요. 그래서 시댁에는 시어머니께서 불러도 자주 못 가기도 했었죠. 그걸 두고 몹시도 불편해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내색은 하지 않으시고 어서 사돈 어른이 쾌차했으면 좋겠다고 빈말이라도 하시더니 이젠 아예 저희 친정아버지 말만 나와도 얼굴을 찌푸리는데 참 그렇더라고요. 아버님도 돌아가실 때도 암으로 돌아가셨다는데 벌써 잊으셨나 싶더군요. 그래서 남편에게 장을 봐다가 시댁에 가라고 했는데 남편이 그러기 싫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내가 우리 집 복날을 챙기게 생겼니? 아버님이 저렇게 갑자기 더 악화되었는데 너 혼자 두고 갈 순 없다. 내가 엄마한테 잘 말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가족이라도 환자의 면회는 자유롭지는 못했지만 갑자기 위독할 우려가 있으니까 보호자가 꼭 옆에 붙어있으라고 했어요. 저희 친정아버지는 위암 진단을 받고 일 년을 넘기지 못할 거라고 선고했는데 벌써 삼 년째 버티고 계셨어요. 병원에서 시댁 식구들의 전화를 받기 싫어서 제 휴대폰은 전원을 꺼두었어요. 남편이 휴대폰을 두고 밖에 나가 있었는데 계속해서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받지 않으려다가 진동벨 소리가 신경이 쓰여서 제가 받았어요. 충식아, 너 또 네 장인 병원이냐? 오늘 복날인데 둘 다 못 온다고 했다면서? 네 장인은 왜 그런다니? 살 만큼 산 노인네가 갈 때가 되면 빨리 갈 일이지. 아직까지 자식들 고생시키고 말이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듣고만 있었어요. 그랬더니 터진 입이라고 계속 막말을 하셨어요. 네 장인 병원비도 엄청 나왔을 텐데 너 땡전 한 푼도 보탤 생각은 하지 마라. 내가 알아보니까 네 장인이 죽으면 그 재산도 꽤 상속받겠더라. 어서 빨리 갈 길대로 가라고 내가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이게 뭔 짓이냐? 사위가 무슨 고생이냐고. 속마음을 다 드러내놓고 맘껏 남편인 줄 알고 말씀을 하시는데 평소에도 이렇게 시누이들을 앞에다 대놓고 저렇게 흉을 보셨겠구나 싶더라고요. 아니, 너는 꿀 먹은 벙어리 마냥 왜 아무 말도 없는 거니? 어서 오지 않고 뭐해? 모처럼 아들 얼굴이나 보면서 오리탕을 해먹이려고 했는데 네 재수없는 장인 때문에 며느리한테 오리탕 얻어먹기는 틀렸다. 지금 네가 거기 있는다고 누가 알아주길 하냐 어쩌냐? 네 마누라가 있으니까 너라도 빨리 와라. 알아들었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래요, 어머니. 어머니 아들한테 그대로 알려줄게요. 그리고 저희 친정아버지가 죽기만을 손꼽아 기다리신다고 했는데요. 저도 어머니가 아프시면 손꼽아 기다릴게요. 시어머니는 남편인 줄 알고서 편하게 말을 했었는데 제가 다 듣고 있는 줄 아시고는 놀라서 전화를 끊었어요. 적어도 자기가 했던 말 해서는 안 될 말인 줄은 아셨던 거예요. 조금 있으니까 남편 휴대폰으로 시누이가 전화를 했어요. 남편이 그때까지도 자리에 없어서 또 무슨 말을 하나 하고 들었습니다. 올케, 왜 오빠 전화를 올케가 받아? 오빠가 핸드폰을 놓고 자리에 없어서요. 그게 어쨌다고 그래요? 엄마가 오빠인 줄 알고 그러셨대요. 왜 하필 언니가 오빠 전화를 받아서 그러냐고요. 야, 너도 네 엄마랑 똑같은 웃긴 짬뽕 같다. 복날이라서 몸보신을 하러 왔으면 고기나 처먹고 조용히 있다가 꺼져라. 뭐예요? 웃긴 짬뽕이라고 했어요? 너 나한테 죽고 싶냐? 네 엄마가 나한테 별 이상한 소리를 다 짓거리던데 계속 까불 거니? 그랬더니 전화 너머로 어머어머 엄마, 얘 머리가 어떻게 됐나 봐. 말하는 것 좀 봐. 완전히 깡패야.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너 내 말을 똑똑히 네 엄마한테 잘 전해라. 이제까지 시어머니라서 고분고분하니 잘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젠 시어머니고 뭐고 없으니까 함부로 언행을 조심하라고 해. 알아들었니? 들어가라. 밥맛 떨어진 인간들 목소리도 싫다. 라고 하고서는 끊었어요. 그랬다고 남편 핸드폰이 불이 났어요. 그래서 남편 휴대폰의 전원을 꺼버렸어요. 친정아버지 병원에서 이런저런 실랑이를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런 후에 남편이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전원이 꺼진 핸드폰을 켜려고 하자 제가 전원을 켜지 않는 것이 좋을 거라고 말해주었어요. 병원 밖에 나가서 전원을 켜라고 했어요. 남편 무슨 이유인지도 모른 채 일단 병실 밖으로 나가서 한참이나 있다가 오더니 완전히 화가 난 표정으로 저에게 잠깐 밖에서 얘기 좀 나누자고 하더라고요. 대충 감이 왔던 터라서 나가서 남편이 무슨 말을 하나 보자 했었죠. 우리 엄마한테 자기가 욕했다면서 그게 정말이야? 아니, 내가 왜 어머니한테 욕을 해? 우아하지 못하게. 지금 집에서 난리야. 여기에 쫓아와서 널 가만두지 않겠다고. 네가 엄마한테 욕을 했어, 안 했어? 어이가 없네. 어머니는 왜 그러셔? 왜 하지도 않은 욕을 했다고 그러셔? 네가 내 핸드폰을 받아서 엄마한테 욕을 했다고 엄마가 저렇게 화가 나셨는데 내가 그럼 어떻게 하냐? 그래서 녹음했던 통화 내용을 들어보라고 했어요. 그대로 통화 내용이고 통화 내역과 녹음된 시간 확인해봐라. 내가 언제 어머니한테 욕을 했다고 그러시니? 남편은 한숨을 푹 쉬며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네 엄마한테 가서 전해라. 앞으로는 며느리 대접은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오늘 내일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뭐가 어쩌고 어째? 빨리 죽으라고 손꼽아 기다려. 내가 미쳤니? 그런 시어머니를 어머니라고 모시게? 얼척이 없더라고요. 시누이랑 짜고서 저를 완전히 막대먹은 며느리로 만들어 놓고 없는 말도 지어내면서 저를 몰아세우려고 했어요. 남편은 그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다시 시누이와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해서 큰 소리로 막 소리를 지르는데 화가 엄청난 모양이었어요. 그 후로 자연스럽게 시댁 출입은 일절하지 않게 되었고 남편도 묵인했어요. 친정아버지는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다가를 반복하셨고요. 그런데 뜻밖의 비보가 날아들었습니다. 시어머니가 폐암 말기 진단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댁이 팔칵 뒤집어졌어요. 남편 말에 의하면 시어머니가 폐암 말기에 삼 개월 선고를 받았다고 했어요. 아무리 시어머니가 친정아버지에게 빨리 죽으라고 악담을 했어도 이제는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 분한테 똑같이 할 수는 없어서 남편과 함께 병원으로 갔습니다. 두 시누이들과 함께 완전히 초상집 분위기로 얼굴이 퉁퉁 부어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남편을 보자 엉엉 우시면서 서러워하셨어요. 참 안 듣고 슬프더라고요. 왜 이렇게 나이가 들면 병이 들게 되고 가는 날만 기다리는 걸까라고 생각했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그러시더군요. 이젠 너는 네 친정아버지 병간호는 그만두고 내 옆에 있어라. 며느리라고 너 하나뿐이잖니. 라고 하면서 서럽게 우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똑바로 말했어요. 아니요, 어머니. 저는 제 부모님을 챙겨드려야죠. 어머니한테는 아들과 딸이 두 명이나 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뭐야? 너는 내가 가난 말기인데도 그런 말이 나오냐? 저희 친정아버지도 위암 말기예요. 그러자 남편과 시누이들이 그 말은 이제 그만하라고 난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머니, 저희 친정아버지를 뵐 때마다 느낀 건데 암투병이 그리 쉽지 않더라고요. 힘내세요. 저는 아버지 병원에 가봐야 해서요. 그 뒤로 남편과 두 시누이들이 시어머니의 병간호를 돌아가면서 하는 눈치였어요. 그런 지 두 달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남편이 두 시누이들한테 화가 잔뜩 나서 열불을 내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고 서로 통하는 말을 엿들어보니 그러더라고요.
네가 사람이냐? 누나도 그래. 엄마가 저렇게 고통스러워하는데 그런 말이 나와? 차라리 빨리 죽는 게 낫다니. 엄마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게 말이 되냐?
라고 하면서 형님과 아가씨가 저렇게 힘들게 버티느니 빨리 가시는 게 자식들 고생 안 시키는 거라고 했다더라고요. 그 어머니의 그 딸들이었습니다. 모처럼 시어머니의 병문안을 갔더니 그러시더라고요. 미안하다. 내가 죽을 날을 받아놓고 먼저 갈 줄은 모르고 함부로 말했구나. 죽을 때가 되어서 보니까 자식이라도 별것이 아니구나. 이렇게 아픈데도 자식 눈치를 보게 되다니. 차라리 며느리가 더 낫지 싶다. 저는 그저 병약해서 힘이 하나도 없는 시어머니의 두 손만 잡아드리고 마음을 편히 가지시고 힘을 내라고만 해드렸습니다. 위암 때문에 사경을 헤매는 친정아버지에게 죽을 날만을 손꼽아 기다렸다던 시어머니가 정작 죽을 날을 받아놓고 어떤 생각이 드셨을까요? 우린 언젠가는 다 가는 인생인데요. 나만 가지 않을 것처럼 남말 하듯이 하는 그런 실수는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